안녕하세요. 베니튜브입니다. 지금 제가 와 있는 곳은 펄벅 기념관입니다. 펄벅 기념관 처음 들어본 분도 있을 텐데요. 펄벅이란 무엇인지, 아니 누구인지 지금부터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보통 기념관 안에 들어가면 정원이나 동상이 보이는데 이곳은 주차장이 제일 먼저 보입니다. 주차장 규모를 보니 20대 정도 주차가 가능해 보이는데요. 주말에 차량으로 이동하실 분들은 일찍 서두르는 것이 좋겠죠? 입구에서 100m 떨어진 곳에 펄벅 기념관이 있는데요. 이곳으로 가면 펄벅이 누군지 자세히 알 수 있겠죠? 펄벅, 어떤 인물인가요?
펄벅은 대지라고 하는 소설을 통해서 퓰리처상과 노벨 문학상을 받은 세계적 작가이자 그리고 전 세계 사회적 약자들을 위해서 활동했던 사회활동가입니다.
펄벅 여사를 우리들이 알고 있어야 하는 이유는 뭘까요?
펄벅 기념관이 이곳에 있는 이유하고도 같은데요. 펄벅은 소설의 소재를 찾으러 한국에 1960년도에 왔을 때 한국 전쟁이 끝나고 나서 고아들이 그리고 미군들로 인해서 남겨진 그 아이들의 슬픈 현실을 보고 이 아이들을 도와야 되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혼혈 아이들을 데리고 또 교육도 시키고 잠잘 곳과 또 생활을 안정시켜주는 그런 역할을 했고요. 사회에 나가서 취업 활동을 할 수 있도록 양재나 또 미용기술 이런 거를 가르쳐주기도 했습니다. 한국의 그때 당시에 우리 부천은 부천군 소사읍이었고요. 여기가 약공장이라고 부르던 유일한 선생님의 유한양행이 있던 곳이었어요. 유한양행이 있던 곳에 부지를 확보를 해서 소사희망원이라고 하는 곳을 만들어 그 어려운 상황에 있었던 아이들을 돌보게 된 곳입니다.
펄벅 여사, 노벨 문학상도 수상했었다고요?
펄벅은 중국에서 생활을 했던 기억을 바탕으로 중국의 아주 가난했던 농부 왕룽과 그리고 부인인 오란과 그 대지주가 되기까지 세 아들들에 대한 이야기로 대지라는 작품을 썼고 퓰리처상과 노벨문학상을 받았습니다.
여기서 잠깐! 베니튜브만의 미션! 내가 찾은 베스트 포토라인 3! 첫 번째 베스트 포토라인, 바로 펄벅 동상입니다. 이 사진 하나만 있어도 가족에게 펄벅에 대해 소개할 수 있겠죠?
두 번째 베스트 포토라인은 펄벅 기념관과 연결돼 있는 성주산 등산로 입구입니다. 푸르름이 느껴져서 참 예쁘죠? 세 번째 베스트 포토라인은 펄벅 기념관에서 마련해 놓은 포토존입니다. 포토존에 민족 의상을 입은 아이들의 입간판을 설치한 깊은 뜻이 있을 것 같은데요.
모든 나라의 문화와 또 차별을 인정을 하며 그 다양한 문화들을 아이들과 나누고자 문화 다양성 교육을 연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각 나라의 민속 의상을 입은 인형들을 여기다 세워놓고 있습니다. 자, 여기 펄벅의 이름이 세 가지가 쓰여져 있는데요. 펄 S 벅. 자, 요 S는 아버지 성인 시든 스트라이커라고 하는 성의 S 머리 글자고요. 펄벅은 나중에 로싱벅이라고 하는 남자와 결혼을 하기 때문에 벅이라고 하는 성이 여기 붙었습니다. 이혼을 했어도 대지라고 하는 노벨문학상 작품을 발표할 때 당시 이름이 펄벅이었기 때문에 이 이름을 고수하고 있었어요. 펄벅. 자, 그러면 두 번째 최진주는 뭘까요? 우리나라에 오셨을 때 서울과 부산에서 명예시민증을 드리면서 이름을 최진주라는 이름으로 드렸거든요. 자, 그리고 세 번째는요, 사이전쭈라고 중국식 이름이 함께 쓰여져 있습니다. 여기 보이는 가방은 펄벅 여사가 한국에 오실 때 가지고 오셨던 가방이에요. 구순이라고 하는 줄리 헤닝이라고 하는 이름으로 바뀌었는데, 양녀로 길러진 줄리 헤닝이 보관을 하고 있다가 여기 펄벅 기념관에 기증을 해주신 가방입니다. 지금 보시는 산수화는 펄벅 여사의 80세 생신 선물로 이곳 소사희망원의 직원들과 아이들이 선물을 한 생신 선물입니다. 자, 산수화 그림 뒤에 무엇이 있는지 한번 볼까요? 산수화 족자 뒤에는 이름이 빼곡하게 쓰여져 있어요. 위쪽에는 펄벅 재단에서 근무하고 있던 스태프들 이름과 그리고 아래쪽에는 1030명의 아이들 이름이 쓰여져 있는데요. 가만히 보면요, 선호, 현주, 용수, 또 영민이 여러 이름들도 있지만 스티븐, 또 에이미 이렇게 미국식, 영국식 이런 이름들도 섞여 있는 게 볼 수 있고요. 또 재미있는 건 저기 한번 찾아보세요. 개똥이란 이름도 있어요. 그 옆엔 더 와, 설사라는 이름도 있고요. 이렇게 예전엔 우리 천한 이름으로 불러야 오래 산다고도 했는데 이런 이름들까지 1030명의 아이들 이름이 쓰여 있습니다.
이곳이 부천군 소사읍이었고요. 그리고 그때 당시에는 깊은 구지라고 해서 자, 심곡동을 풀면 깊은 구지라는 마을 이름이 나오죠. 그 깊은 구지에 마을 사람들이 약공장이라고 부르던 곳이 유한양행이라는 제약회사가 있던 곳이에요. 그 유한양행이 서울로 이사를 가고 이 자리에다가 소사희망원을 이런 식으로 만들게 된 거죠. 펄벅재단이라고 써있는 저 노란 건물, 그때 소사희망원에 있던 분들은 저걸 옐로우 빌딩이라고 불렀어요. 그 옐로우 빌딩이 전에는 유한양행의 연구 실험실이었고요. 그리고 그 뒤에 두 개가 붙어있는 건물은 약품 창고였던 게 소사희망원으로 바뀌면서 이제 재단의 사무실, 그리고 남자 기숙사, 여자 기숙사로 사용되었다고 합니다.
부천에 이런 의미 있는 곳이 있다는 사실, 많은 분들이 모르고 계셨을 텐데요. 부천시는 한국에서 보여준 그녀의 고귀한 박애 정신을 기리기 위해 옛 소사 희망원터에 2006년 9월 30일 부천 펄벅 기념관을 설립하였다는군요. 경기도 부천시 성주로 214번 길 61에 위치해 있으며 매주 월요일은 휴관이고 매월 마지막 주 수요일 문화의 날에는 기본 체험 프로도 진행한다고 합니다. 휴관일을 피해서 가족과 꼭 함께 와보면 좋겠죠? 베니튜브의 그곳에 가다. 다음 부천시립박물관 편도 기대해주세요.